안녕하세요 여러분. 나갈 준비를 다 끝낸 상태고 오늘은 어디를 가냐면요, 바로 네일! 네일을 받으러 갑니다. 손도 내가 오늘 네일 받을 걸 알고 있었나 봐. 잘 버티고 있다가 어제 딱 부러져가지고 지금 제 손톱 상태고요. 사실 저는 머리 안 감았어요. 제가 딱 네 시 예약이어가지고 슬슬 가야 돼요. 그럼 네일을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세로가 돼지가 됐어요 여러분. 뚱냥이. 안녕.
도착.
아니, 그거는 말을 못하고.
알겠어.
도장 찍었는데?
뭐.
됐다. 재밌다. 어, 오늘 마음 편하다. 저는 하빈 씨한테 사탕을 줬습니다. 저런 식으로 좀 노래하다 이렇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관희 씨.
<laughs>
빛이 보여?
저 그거 봤어요.
아, 진짜요?
엄청 혼자 잘 다니시던데.
아, 맞아요. 혼자 다니는 거 좋아해가지고.
좋아해요?
네.
음. 근데 저는 고객님 벚꽃 보러 어디 갈 거예요?
전 티만 만났어가지고. 저요?
아직 안 정했어요?
모르겠어요. <laughs> 나, 볼 남자가 있을까요?
아, 아 친구랑이라도 가면 되죠.
남자가 있어야.
넣어주세요.
친구랑이요? 친구랑 굳이. 어떤 거 좋아하세요? 남이 나를 좋아하는 거 아니면은 아,
전 제가 좋아하는 거 무조건. 전 남이 저 좋아하면 오히려 더 거리감 느껴져요, 뭔가.
어, 너무 제가 너무 어리니까.
약간 부담스러워요. 아, 근데 뭔가 고객님 연하랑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뭔가, 뭔가 약간 느낌이 연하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그래요? 상상도 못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상상을.
장시간 힘드시죠?
어, 아니, 저는 괜, 완전 괜찮죠. 저는 받는 입장이어가지고.
원래 받는 게 더 힘들어요. 저는 계속 움직이니까 괜찮은데.
가자. 좀 불안불안해.
이거는 참이라고 불러요, 참. 음.
참, 아.
너무 이뻐요.
진짜요?
네, 진짜 딱 제가 좋아하는 컬러여가지고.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출연하고 싶어? <laughs> 어, 돼지가 됐어. <laughs> 지금은 목요일 열 시 반. 아침부터 일찍 준비를 한 이유는 지금 붙임머리예요. 근데 최근에 드라이 하다 보니까 막 한두 피스씩 빠져가지고 오늘 리터치를 받으려고 붙임머리에 갑니다. 제로들이 제 영상이랑 사진 보면서 붙임머리를 진짜 많이 여쭤봐 주시더라고요. 제가 지금 다니는 샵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꾸준히 다니던 데여가지고 오늘 그래서 머리를 다시 감고 가느라 일찍 준비를 했어요. 진짜 이번 주가 뷰티데이야.
네일도 하고 경락도 받고 머리 붙임머리도 다시 하고 염색도 내일 하거든요.
지금 가고 있는데 아침을 못 먹어가지고 쌤한테 미리 여쭤봤더니 뭐 샌드위치 먹어도 된다 하시길래 제 거를 사면서 쌤 것도 사서 가려고 해요. 너무 일찍 일어나니까 일찍부터 배가 고프네. 야채 많은 샌드위치 가게를 알아가지고 거기서 사고 갈 겁니다. 아, 저 하나 사오면서 쌤 거 하나 사왔어요.
응, 응. 아, 진짜요?
네.
잘 먹을게요.
그 이거 맛을 일부러 하나 다르게 해가지고
지금 가볍게 넣으니까 어때요? 이렇게 해줄까요? 아니면 풍성하게 해줄까요? 전처럼?
어, 제가 이번에 어, 얼만큼 한 거죠? 풍성하게 한 건가요?
아니요, 가볍게. 한 세트 정도?
아, 아 그러면 이번에도 가볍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이번에 괜찮았어요.
이번에 괜찮았어요.
네. 색도 내일 할 거여서 하겠네요.
음, 그러면 라인 한번 비슷하게 넣어보고.
네. 네. 오! 헉, 머리 진짜 많이 길렀다. 제가 옛날에 여기까지 있었거든요, 기장이. 진짜 많이 길렀어요, 이만큼. 중단발 하면은 남자 같아가지고 뭘 계속 빠져요.
음, 조금 밝게요?
여기랑 비슷하게 할 것 같아요.
그럼 살짝 밝은 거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이건 아닌 것 같고 그러면
네. 네. 좀 자연스러운데요?
음, 얘 괜찮을 것 같은데?
네, 네, 네.
요걸로 이십 인치 들어갈까요?
완전 자연스러워. 네네. 숱은 저번이랑 비슷하게.
비슷하게? 요 정도로?
네, 그때 충분해가지고, 네.
음, 음, 음,
제가 옛날에 겨울 쿨 톤 메이크업을 해봤거든요?
음, 어.
흑발일 때? 근데 했을 때는 괜찮은데 시간이 지나면 떠 보이는 느낌? 하고 나서는 괜찮은데.
그러니까 약간 이 컬러에 이런 게 착붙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머리가 끝이 났어요. 저는 염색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제는 붙임머리하고 오늘은 염색하고 다음 주에 제주도 가가지고 염색을 하고 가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들어가세요. 고마워요.
네. 네.
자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마실 거 준비해드릴게요.
어, 네. 저 옛날에 카키 브라운 반응이 진짜 좋았어요.
맞아.
약간 이, 이때도 아마 카키 브라운으로 톤 다운을 했었는데.
음, 음, 맞아. 근데 색감을 넣으면 처음엔 좀 어두워 보이니까.
네네네네. 네, 좋아요.
아니 오늘 여기 샵에서 드레스 코드가 핑크래요. 근데 제가 딱 핑크를 입고 와가지고 아까 진짜 깜짝 놀랐어요. <laughs> 들어오자마자 어? <laughs> 그니까요.
다 핑크.
제가 또 알고 또 알고 핑크를 입고 왔죠.
그니까 센스쟁이.
갤러들이 염색이랑 헤어컷 뭐냐고 진짜 많이 물어봐가지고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아,
저는
오늘은 애쉬 카키 브라운.
애쉬 카키 브라운 레이어드 컷 엊그제 릴스 올렸잖아요.
그리고 레이어드 얼굴형에 맞게. 응, 응.
그것도 많이 물어봤어요.
그때는 펜타 브라운.
핀터 브라운 그렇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편집을 하고 있어요.
고객님 오셨습니다.
어, 너무 좋아.
그리고 지금 여기 방이 좀 이쁘게 나올 것 같은데요?
아, 그리고 꽃, 꽃도 완전 커가지고.
아, 그러네. 배경이 너무 이쁘네.
그니까요.
음, 너무 이쁜데?
오렌지 주스. 여기에 간식 바구니요, 간식 바구니.
아이고, 예뻐라.
미용 가위 선물해준 거 생각나세요? 미용할 때, 어, 그걸로 <laughs>
어어어어. 아, 진짜?
그거 아직 있어가지고 막 그랬어요.
너무 예쁘다.
맞춰, 저희랑 맞춰. 어, 그니까요. 핑크 입어가지고.
원래 먹을 거 좋아해요?
저 먹는 거 좋아해요.
맛집 이런 거.
네. 근데 저는 맛집이 아니어도 웬만하면 다 맛있게 잘 먹어가지고 입이 싸구려라.